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5장 30절에서 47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5장 30절에서 47절까지 함께 우리 교독하시겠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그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은 서서 비추이는 등불이라. 너희가 한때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거니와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으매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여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모세니라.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예, 계속해서 제 시간은 요한복음을, 이 수요 예배 시간은 요한복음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보면 증인 또는 증언이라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사건이 일어날 당시에 실질적으로 눈으로 보고 들었던 사람을 우리가 증인이라고 얘기하고요. 또 그러한 사실을 나타내는 말을 증언이라고 얘기합니다. 구약에 보면은 신명기서에서 두세 사람의 증인이 있다면은 그 어떤 사건이 그 확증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이 본문에서도 사도 요한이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증거를 무려 네 가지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는 증인을 세우는데요. 바로 하나님을 증인으로 세우고 또 세례 요한을 증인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증언으로서는 예수님이 직접 하셨던 사역을, 하셨던 일을 얘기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예수님이 메시아를 증거하는 것이 바로 성경, 구약 성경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이러한 증거와 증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불신하는 것이 증거가 부족해서가 아니고 애초에 그들이 나를 믿으려는 마음이 애초부터 없었다라고 이렇게 평가를 하고 계십니다. 사실은 예수님 당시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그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예언대로 메시아가 와서 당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로마의 정부로부터, 로마의 권력으로부터 자신들을 해방해 줄 것을 많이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들의 기대대로 예수님께서 오셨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믿지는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예수님 자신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하면서 하나님과 동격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당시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이 말씀 때문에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왜냐하면은 유대인들은 구약의 하나님, 즉 하나님은 한 분이라는 유일신 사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얘기하니까, 그 하나님과 동격적으로 얘기하니까 그 사람들의 신앙관에서는 맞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에게 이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네 가지로 당신을 이제 증거를 제시하십니다. 그 첫 번째는 뭐냐면은 오히려 자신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증인으로 유대인들이 믿는 하나님을 내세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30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아멘. 이 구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라는 이 표현을 사용하고 있죠. 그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제가 언급을 드렸지만은 예수님의 사역은 예수님 임의로 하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셨던 사역을 친히 보고 배우고 또 가르친 대로 사역을 하고 계시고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우리가 이 방금 읽었던 30절을 조금 이해를 하시려면은 마태복음 17장에 나오는 변화산 사건을 보시면 조금 이해가 됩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높은 산에 올라갔습니다. 이제 갑자기 그들 앞에서 예수님의 이제 얼굴이 굉장히 해와 같이 밝아지시고요, 입고 있던 옷이 굉장히 휘어졌습니다. 그렇게 변화하시는 가운데 모세와 엘리야가 하늘에서 내려와서 예수님과 대화를 하는 장면을 제자들이 목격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사실은 이 모세와 얼굴을 맞대놓고 대화하는 수 있는 대상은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할 수 없지 않습니까? 사실 이 부분만 봐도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만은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하죠. 초막 셋을 짓겠습니다 라고 얘기할 때, 그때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하늘에서 이제 음성이 들려옵니다. 하나님이 직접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 증언하는 그런 말씀이죠. 마태복음 17장 5절 하반절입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성경은, 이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증인으로 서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고요. 이어서 이제 세례 요한을 증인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 부분이 본문 33절에서 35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제가 33절 한번 읽어드려 보겠습니다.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이 당시 세례 요한은 자신에게 오는 많은 사람들에게 나는 메시아가 아니다라고 명확하게 얘기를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내 뒤에 오시는 분이 계신데 나는 그의 신들매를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면서 그분이 바로 메시아다라고 증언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세례 요한이 직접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었는데 그때 이제 일어난 환상이 있습니다. 하늘이 열리면서 성령이 비둘기와 같이 예수님 머리에 임하는 그런 장면을 세례 요한이 봤고요. 또 그런 장면을 가지고 바로 예수님이 메시아다라고 증언을 해왔습니다. 특히 제가 읽어드렸던 33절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이 구절을 보시면은 이 진리는 바로 예수님을 가리키는 부분입니다. 성경에 이 원문에 보면은 이 진리라는 뜻이 알레세이아라는 헬라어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그 의미 안에는 진정성이라든지 하나님의 실체 또는 계시를 뜻합니다. 이 진리의 말씀이. 그래서 우리가 이 알레세라는 이 헬라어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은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실체를 증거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종종 자신을 가리켜 나는 진리이다라고 그 사복음서에 보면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세례 요한은 그 예수님의 전령으로서 자신에게 오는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런 말을 많이 했지 않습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우리는 이런 말을 통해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그런 증인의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자신이 행하신 기적, 이 기적을 통해서 내가 메시아라고 믿으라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우리 36절입니다. 36절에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아멘. 오늘날 많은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들을 설득력 없는 이야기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심지어 어떤 자유주의 신학자는 그 부분은 성경에서 빠져야 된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명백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기적을 믿든 안 믿든 간에, 예수님이 메시아든 아니든 간에 예수님이 당시 행하셨던 많은 기적들이 그 당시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쳤다는 것입니다. 복음서를 보시면은 예수님이 가시는 곳곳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그거 하나만 봐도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이다라고 우리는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 당시에 사람들도 예수님의 그런 기적을 보고서도 믿지 않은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수님이 행하신 일을 그 사람들이 보았고 또 예수님이 하셨던 그 복음의 말씀을 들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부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수많은 기적을 행하셨는데요. 이 기적 행하신 것을 그 당시 예수님을 대적했던 종교 지도자들조차도 인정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그 부분이 요한복음 11장 47절에 나와요. 요한복음 11장 47절에 보면은 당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이제 공회로 모여가지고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이제 고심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면서 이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그 당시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다가 중간에 가면 예수님을 떠나는 그런 장면도 나옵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뭐냐? 비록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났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직접 행하셨던 기적들은 도저히 우리가 부정하거나 거부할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서도 이런 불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인 빌립이 예수님께 이렇게 얘기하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여주세요라고 그런 증거를 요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부분이 요한복음 14장에 나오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내 안에 아버지가 계신데 혹시 그것을 네가 믿지 못하겠거든 나를 통해서 행하는 그 일을 일로 말미암아서 믿으라, 이렇게 얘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음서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지는 못했지만은 예수님이 행하셨던 많은 이 기적들은 사람으로서는 그 하나라도 행할 수 없는 기적들입니다. 어떻게 38년 된 병자를 말씀 한마디로 이렇게 세울 수가 있습니까? 그 불가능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도 요한은 마지막으로 구약 성경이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이다 라고 본문에서 얘기하는데 그 부분이 39절에 있습니다. 우리 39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성경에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아멘. 이 내용 우리가 다 같이 알고 있는 부분입니다. 사실은 이 구약 성경 자체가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고요. 제가 일일이 구절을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구약에 보면은 율법서라든지 시편 또는 예언서를 통해서 그 직접적으로 또 간접적으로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시편 22편을 보십시오. 시편 22편을 보시면은 다윗이 예수님께서 고난 십자가상에서 고난 당하시는 장면을 그대로 그 22편에 노래를 하고 있어요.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도 사실은 성경 속에 영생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 사람들도. 그래서 이 사람들도 성경을 많이 연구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성경 속에 있던 예언이 실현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메시아를, 예수님을 인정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그것은 바로 유대인들은 우리는 이 메시아를 인정하지 않아도 모세를 통해서 받았던 율법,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신 선민, 그리고 할례를 통해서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도 유대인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 합니다. 그래서 심지어 아직까지도 예수님이 메시아다라는 것을 인정을 하지 않고 있고요. 그래서 신약 성경을 이 사람들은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또 한 가지는 뭐냐면은 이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부정하는 현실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가지고 있던 기득권, 이 기득권을 예수님 때문에 잃지 않기 위해서라도 그 예수님을 부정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런 네 가지 증인과 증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배척했고요. 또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굉장히 탄식하셨습니다. 이 본문을 보시면은 본문 41절부터 47절까지가 당신을 믿지 않는 메시아를 인정하지 않는 유대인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탄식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들은 이 41절과 47절까지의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합니다. 이 부분은 예수님의 훌륭한 항변서이다라고 표현을 해요. 다시 말하면은 이 항변서는 자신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과 또 하나님을 믿지만은 메시아를 인정하지 않는 유대인들의 신앙의 양심에 호소하는 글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오늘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이 41절에서 47절까지 내용 중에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부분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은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 주는 말씀인 것 같은데 그 내용이 동일하게 오늘날 그대로 적용되는 내용입니다. 하나는 뭐냐면은 많은 사람들이 생각 외로 구원받기를 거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40절을 보십시오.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당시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이 메시아로 오셔서 구원의 기회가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그런 예수님을 거부를 했어요. 이것을 바로 본문 40절에서 그대로 표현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구절을 보고 어떤 학자는 이렇게 평가합니다. 인간에게, 우리 사람에게는 예수님께 와서 회개하고 그를 믿는 것을 천부적으로 꺼리는 마음이 있다라고 이렇게 평가를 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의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한 충분한 대가를 십자가를 통해서 지불하셨습니다. 그래서 죄 때문에 용서받지 못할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뭐냐면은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얻으려고 예수님께 손을 뻗치도 도움을 구하지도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이 부분을 우리 42절을 보시면은 조금 더 확신을 할 수가 있어요. 42절 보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사람 속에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많은 사람들은 이 세상이 너무 재미있기 때문에, 이 세상이 너무 재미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하나님을 믿으려는 그런 마음이 여유가 없다는 뜻입니다. 많은 기독교인들 중에 이런 말을 하시는 분도 있어요. 이 땅이 너무 재미있어 가지고 천국에 가면은 무엇을 하고 지냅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 땅이 아무리 재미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천국만큼 우리 사람을 만족시켜 주고 안식을 주는 것은 없습니다. 이 땅은 이 땅 나름대로의 재미가 있을 줄 몰라도 천국은 천국 나름대로의 이 땅과 비교할 수 없는 더 재미있는 일이 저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신앙의 끝이 결국 천국에 가는 것이 않습니까? 그래서 거기에 대한 그 확실한 믿음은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세상이 너무 재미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으려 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1장 17절에서 제가 지난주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이렇게 세상 사람들을 표현하고 있죠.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않는다라는 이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3장 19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직도 구원을 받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왜 구원을 못 받는지 아십니까? 복음의 소식을 듣지 못해서가 아니고요. 아직까지 그들 속에는 세상에 대한 욕심과 또 자기 행위가 악하기 때문에 복음을 받아들이고 싶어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으로 그 불신하게 된 중요한 원인을 이 본문에서 말씀합니다. 우리 44절입니다. 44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아멘. 사람들이 서로서로 영광을 취한다는 말씀을 보십시오. 이런 모습은 이 믿음의 목적이 바뀌었을 때 나타나는 그런 현상입니다. 우리 믿는 자의 존재 이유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당시 유대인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영접하고 인정하지 않는 이유가 단지 세상에 주어지는 기득권 때문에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이 일어날 것이라고 창세기 11장에서 미리 보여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11장을 보십시오. 노아 홍수 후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시날 평지로 옮겨갑니다. 시날 평지에서 이제 바벨탑을 쌓게 되죠. 그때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하는 걸 잘 들어보십시오. 탑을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라고 그런 목적으로 이 사람들이 바벨탑을 쌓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오늘날 많은 신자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다가 쉽게 빠질 수 있는 모습이 바로 당시 바벨탑을 쌓는 자들의 모습과 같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물로 세상을 심판하신 후에 내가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 바벨탑을 쌓던 사람들은 그 약속을 믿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그 물 때문에 다시 흩어짐을 면하자라는 그런 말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벨탑을 쌓았던 것이거든요. 어쩌면 오늘날 예수를 믿고 있지만은 인본주의적으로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통해서 주어지는 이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있지 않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오류를 범하는 사람들은 당시 하나님은 바벨탑을 쌓았던 사람들의 언어를 다 흩어버렸습니다. 어쩌면 예수님을 믿고 있으면서도 아직까지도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인본주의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의 터전을 우리 하나님이 어쩌면은 흩어버릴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은 단순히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지성, 저와 여러분이 이해하는 그 이해만으로 좌우할 수는 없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지각과 생각으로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너무나 많습니다. 다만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필요한 것은 우리가 가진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거 외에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을 세워갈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특히 본문 44절을 보십시오. 그 불신의 원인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무언가를 은밀히 지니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말씀을 하는 것이 바로 요거죠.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이제 유대인들에게 모세에 관해서 설명을 하면서 모세가 나를 증인하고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46절을 보십시오. 제가 읽겠습니다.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아멘. 모세 오경을 지은 저자를 우리는 다 모세라고 인정을 합니다. 모세는 이 오경 가운데에 직접적으로 또는 간접적으로 예수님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초로 언급하는 부분은 여러분 창세기 3장 15절입니다. 그걸 우리가 원시복음이라 그러죠. 여기 보면은 범죄한 뱀에게 하나님께서 저주를 내리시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예수님을 여자의 후손이라 이렇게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디모데후서 3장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느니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인정할 수 있는 근거는 꿈으로 환상이 아니고 오로지 우리에게 주어진 이 성경 말씀뿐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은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증인하고 있고요, 또 증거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스스로 예수님을 증언하고 계시고요, 또 예수님 오시기 전에 세례 요한을 통해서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오늘 요한복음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세 가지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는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생각외로 복음의 소식을 듣지만은 그는 구원받기를 본인 스스로 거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불신의 원인은 뭐냐면은 사람들 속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무언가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오늘 꼭 기억해야 될 말씀이 42절 말씀입니다. 이 42절 말씀과 같이 진정으로 우리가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는 있는지 우리 자신을 시험해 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다 같이 한번 42절을 읽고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한번 기도해 보겠습니다. 하나님,